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많은 분들의 섬김과 헌신 덕분에 우리 자녀 세대들이 여름 방학 중에 주님을 더 알아가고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고 주님을 만나고 믿음이 자라나는 그런 은혜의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이번 여름에 우리에게 은혜의 시간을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드리고 또 여러모로 협력해 주시고 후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머무시면서 공생애 삶을 사실 때 한 곳에 편안히 머물러 계신 적이 없으셨습니다. 요단강에서 갈릴리 가나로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가셨다가 사마리아 땅으로 가셨습니다. 다시 갈릴리 해변 가버나움으로 오셔서 나사렛, 가다라 지방, 나인성, 벳새다 지방을 다니셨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갈릴리 북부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과 변화산, 헬몬산이나 다볼산으로 추정이 되는 산인데요. 산에 오르셨다가 베레아를 비롯한 요단강 동편으로 향하셨습니다. 그리고 여리고를 들르셨다가 베다니 마을로 가셨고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으로 다시 올라가셔서 골고다 언덕길을 오르셨습니다. 3년 공생애 기간 동안 참 많이 다니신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 주어진 공생애의 기간이 3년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3년 동안 가능한 한 많은 곳을 다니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고 복음을 전하시고 말씀을 가르치시고 아프고 상한 자를 만나시고 돌보시고 고치시고 사단의 권세를 물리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의 마지막 3년 동안 하나님으로부터 맡으신 일, 하나님께 받은 사명을 완수하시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계속해서 걷고 이동하시면서 이곳 저곳을 다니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냥 가만히 머물러 있는 것을 좋아하지 않으십니다. 제자들을 향해서도 주님은 그냥 가만히 머물러 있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죠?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갈릴리 호수 서쪽에서 저 건너편 동쪽 땅으로 가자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지상명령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려면 유대 땅에 가만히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되죠. 떠나야 됩니다. 각 나라 각 민족에게로 발걸음을 옮겨야 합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에서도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우리 주님은 제자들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냥 가만히 있지 말고 좀 움직여라. 돌아다니면서 나랑 같이 일 좀 하자.
너희들만 좋은 것 누리고 있지 말고 아직 복음을 모르고 천국을 모르고 구원받지 못한 자들을 찾아가서 너희들이 누리고 있는 그 좋은 것들을 같이 좀 나누고 함께 누려라. 여러분 어떠십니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아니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주님의 제자로서 주님께서 떠나라 하실 때 주저없이 떠나시겠습니까? 떠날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까? 주님은 우리에게 편안하게 이곳에 머물러 있지 말고 낯설고 새로운 저편으로 건너가자고 말씀하십니다. 저편으로 건너가자. 우리를 사명의 자리로 초대하시는 주님의 음성으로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주님과 함께 저편으로 건너가는 것을 다른 말로 신학적인 용어로 표현한다면 선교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경계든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사이를 갈라놓고 나누어 놓는 어떤 경계든 복음을 전하고 주님의 사랑을 나누기 위한 목적으로 그 경계를 넘어가는 것 자체가 본질적이고 포괄적 의미에서 선교입니다. 교회학교 각 부서에서 교사로 교역자로 섬기는 일은 눈에 보이지 않는 세대 간의 간격, 문화적 차이, 생각의 차이를 주님의 사랑 안에서 넘어가는 일, 경계를 넘어가는 일입니다. 그래서 교회학교 교사에게 주어진 사역 역시 선교라 할 수 있습니다. 수고하시는 우리 교회학교 선생님들, 그리고 부서를 담당하시는 교역자들을 위해서 여러분 생각나실 때마다 기도해 주시고 마주칠 때마다 격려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 본문 중심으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선교란 무엇인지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선교는 주님께서 주도하시는 주님의 사역입니다. 우리 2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심에 이에 떠나. 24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나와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 지더라. 아멘. 29절 말씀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예수께서 이미 더러운 귀신을 명하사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습니다. 귀신이 가끔 그 사람을 붙잡음으로 그를 쇠사슬과 고랑에 매어 지켰으되 그 맨 것을 끊고 귀신에게 몰려 광야로 나갔더라. 아멘.
제자들이 스스로 우리가 저편으로 한번 건너가 보자라고 결정해서 진행된 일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먼저 건너가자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선교는 인간의 계획이 아니라 우리 주님의 주도적인 부르심을 통해서 행해지는 사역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셨습니다. 예수님은 저편으로 건너가자 말씀하시고는 제자들만 보내지 않으셨습니다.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 말씀하시고는 제자들만 보내지 않으셨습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겠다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지켜주셨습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시고 제자들이 알아서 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성령으로 제자들 가운데 임하셨고 권능으로 제자들과 함께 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저편 땅에 도착하시자마자 더러운 귀신에게 즉시 명령하셨습니다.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제자들의 힘으로 제자들의 지혜로 하라고 떠밀지 않으셨습니다. 주님께서 주님의 능력으로 일을 행하셨습니다. 선교는 주님께서 주도하시는 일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계획하고 철저하게 준비한다 하더라도 우리 힘으로, 우리 지혜로, 우리 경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보이는 선교 사역의 결과가 좋든 그렇지 못하든 우리가 스스로 자랑할 일이 전혀 없고 낙심할 일도 전혀 없습니다. 우리의 부족함이나 연약함 때문에 걱정, 근심하지 않아도 됩니다. 선교라는 사역이 어차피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선교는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서 주님의 능력으로 행하는 일입니다. 이번 국내 단기 선교 저희 계획대로 된 게 별로 없습니다. 2, 3주 전에 답사를 가려고 계획을 세웠지만 풍랑 때문에 배가 뜨지 않아서 답사를 못했습니다. 날씨 때문에 들어가는 일정도 하루 앞당겼습니다. 화요일, 수요일에 배가 나오는 것이 불확실해서 함께 계획하고 준비했지만 하루 전날 선교팀 참여를 포기한 청년도 있었습니다. 거문도에 들어가서 계속 날씨를 체크하면서 여수로 귀항하는 날을 고민했습니다. 화요일은 다행히 날씨가 괜찮아서 배가 운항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수요일은 날씨가 좋지 않아서 여객선 운항이 불투명했습니다. 안전하게 화요일에 나가야 하나 아니면 수요일까지 일정을 마치고 나가야 하나 수시로 팀원들과 의견을 나누면서 여러 경우를 생각해보고 여러 가지 방법을 고민해봤습니다. 결국 화요일 오전에야 분명하게 결정했습니다. 풍랑주의보로 다음날 수요일에 여객선 운항을 하지 않는다고 결정이 됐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화요일 오후에 들어오는 것으로 저희는 결정을 했습니다.
이번 국내 단기 선교 일정을 돌아보면서 정말 선교는 주님께서 주도하셔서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서 주님께서 행하시는 일임을 저는 분명히 경험했습니다. 하루 전날 들어간 우리 팀은 거문교회에서 저녁 예배를 드렸습니다. 주일 저녁 예배를 드리는 교회가 요즘 그리 많지 않은데요. 저녁 예배를 오랜만에 드렸습니다. 파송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급히 서둘러서 거문도로 가느라 저희가 준비했던 특송을 하지 못했는데 마침 거문교회 목사님과 장로님께서 저녁 예배 시간에 특송을 좀 해달라는 요청을 받았습니다. 저희 팀은 파송 예배를 위해서 준비했던 찬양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문교회 저녁 예배 시간에 특송으로 부르면서 거문교회 성도님들과 함께 은혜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여름 사역 보고 예배 시간에 제가 설교를 하게 되면서 지난 파송 예배 때 나누지 못했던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눌 수 있게 돼서 여러분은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기쁘고 감사한 마음입니다. 하루 앞당기긴 했지만 결과적으로 우리 선교팀은 좋지 않은 기상 상황 속에서도 2박 3일간의 사역 일정을 잘 마치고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저희 계획대로는 되지 않았지만 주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진행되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월요일, 수요일도 배가 결항이 됐는데 주일과 화요일에도 여객선이 결항이 됐더라면 이번 선교는 포기해야 했습니다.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우리 생각대로, 우리 의지대로 되지 않더라도 주님께서 부르시고 주님께서 요청하실 때 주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믿음으로 나아간다면 우리는 주님의 선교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선교에 대한 나의 생각과 나의 계획, 나의 뜻과 나의 주장을 온전히 내려놓고 주님께서 주도하시고 주님께서 동행하시고 주님께서 친히 행하시는 선교사역에 동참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선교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두려움을 믿음으로 극복하는 사역입니다. 우리 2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하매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주님께서 주도하시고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선교 사역에 동참하기 위해서 배를 타고 떠난 제자들이 호수 위를 항해하는 중에 광풍을 만났습니다. 광풍이 불어오면서 거센 풍랑이 치기 시작했습니다. 배에 물이 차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매우 위태로운 상황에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목숨의 위협을 느꼈습니다. 이러다가 잘못하면 배가 전복되거나 파손되어서 우리가 죽을 수 있겠다.
두려움에 휩싸인 제자들은 배에서 편안히 주무시는 예수님을 깨웠습니다. 주님, 주님, 우리가 죽겠습니다. 이대로 배에 물이 차면 배가 가라앉아서 우리가 죽게 생겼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일어나셔서 바람과 물결을 향해서 꾸짖으십니다. 잠잠하라 명령하시니 바람과 파도가 금세 잔잔해졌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너희는 왜 그렇게 믿음이 없느냐? 이 일을 경험한 제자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도대체 우리가 따르는 주님 예수님이 누구시기에, 우리를 따르는 주님께서 도대체 어떤 분이시기에 바람과 물도 순종하는가? 제자들은 이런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주님이 누구신지 진지하게 고민했습니다. 고민하면서 생각해보고 주님에 대해서 더욱 깊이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우리 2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를 보고 부르짖으며 그 앞에 엎드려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께 구하오니 나를 괴롭게 하지 마옵소서 하니. 아멘. 갈릴리 호수 건너편 거라사인 땅에 도착했을 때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 사람 안에 있던 귀신이 예수님을 보고 엎드려서 큰 소리로 외칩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사실 호수 저편은 유대인들이 꺼리는 이방 지역입니다. 유대인들에게는 매우 불편한 곳이었고 영적으로는 위험하기도 한 곳이었습니다. 주님과 함께 갈릴리 호수 저편에 도착한 제자들은 더러운 귀신, 군대 귀신 들린 자를 만났습니다. 제자들은 이방인의 땅에서 지독한 귀신에 사로잡힌 자를 만나면서 어쩌면 긴장도 되고 두렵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순간 제자들은 분명히 들었습니다. 비록 더러운 귀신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권세에 굴복하면서 내뱉은 말이긴 하지만 예수님께서 분명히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듣고 그들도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제자들은 그렇게 주님을 알아가면서 믿음이 성장했고 믿음으로 어려움을 극복해 갈 수 있었습니다. 너무 잘 알고 계시겠지만 사실 저편으로 건너가는 일 자체가, 선교 사역 자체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을 자처하는 일입니다. 언제 폭풍우가 몰아치고 풍랑이 덮칠지 모릅니다. 어떤 일을 당할지, 어떤 문제에 직면할지 예상하기가 힘듭니다. 그래도 믿음으로 도전하고 이겨내는 것이 선교입니다. 중보기도팀을 포함해서 우리 교회 성도님들 단기 선교팀을 위해서 특별히 날씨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하신 줄 압니다. 거문교회나 유촌교회도 목사님과 성도님들이 마음을 모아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선교팀 떠나기 전부터 돌아오는 날까지 계속해서 기도했습니다. 설교 준비하면서 제 마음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기도에 우리 기대와는 좀 다르게 응답하시는구나.
솔직히 거문도 현지 날씨가 그리 좋지 않았습니다. 비바람이 세차게 몰아치기도 하고 폭우가 퍼붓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주일과 화요일에는 여객선 운항이 가능한 그런 날씨였습니다. 나머지 월요일과 수요일은 풍랑주의보로 여객선 운항이 금지됐습니다. 우리가 거문도로 들어가고 나오는 그 이틀의 시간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여수성동교회, 거문교회, 유촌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마음을 모아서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날씨 때문에 여객선 운항에 차질이 있을까? 그래서 세 교회 성도님들과 선교팀이 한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단기 선교 사역에 은혜를 더해 주신 것 같습니다. 이번 단기 선교팀 팀원 중에 2박 3일 동안 사역을 하면서 건강 때문이든 음식 때문이든 어떤 문제, 다른 문제 때문에 힘들어하거나 어려움을 겪었던 분, 불평, 불만을 가졌던 팀원은 제가 알기로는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모두 건강하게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선교 사역에 잘 참여했습니다. 특히나 이번 거문도에 다녀온 청년들 12명 중에 절반 정도 되는 그런 청년들이 올해 단기 선교 사역에 처음 참석한 청년들입니다. 날씨 때문에 일부 팀원이 못 들어가면서 몇몇 청년들이 갑자기 프로그램을 맡아서 진행을 해야 됐습니다. 어린이들, 학생들 앞에서 성경학교 프로그램 진행을 처음 맡아 해본 청년들이 몇몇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들 너무 진행을 잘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 청년부 제일 맏형, 큰오빠, 우리 상빈 씨가 프로그램을 맡아서 학생들 앞에서 처음 진행을 했는데 너무 잘했습니다. 처음에는 못할 것 같다고 걱정하면서 머리를 감싸 쥐고 힘들어하는 것 같았는데 막상 앞에서 진행할 때는 많이 해본 사람처럼 매끄럽게 진행을 잘했습니다. 상빈 씨 고향이 거문도라고 하더라고요. 거문도라 그런지 몰라도 아주 특별한 은혜가 있었습니다. 급하게 프로그램을 맡아 진행한 청년들이 믿음으로 두려운 마음을 잘 이겨내고 용기를 내서 앞에 섰습니다. 모든 팀원들이 한마음으로 서로 잘 협력했습니다. 걱정되고 떨리는 마음, 자신 없는 마음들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은혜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 덕분에, 거문교회와 유촌교회 성도님들의 기도 덕분에 여러 가지 부족함도 있었고 날씨의 어려움도 있었지만 전혀 부족함 없이 아무런 문제 없이 은혜롭게 단기 선교 사역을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아까 간증을 듣다 보니까 작년에는 밤하늘을 볼 시간도 있었던 것 같은데 솔직히 딴 생각하고 한눈 팔 틈이 없었습니다. 도착해서 숙소에 짐 풀고 저녁 먹고 특송 준비하고 예배 드리고 다음날 성경학교 사역 준비하고 자고 일어나서 성경학교 진행하고 또 저녁 먹고 모여서 청년부 수련회 하고 자고 일어나서 성경학교 진행하고 점심 먹고 성경학교 마무리하고 배 타고 돌아왔습니다. 돌아보니까 성도님들 기도 덕분이었습니다. 기도해 주신 덕분에 팀원들 모두가 정말 선교 사역에 집중해서 모두가 각자 맡은 자기 역할 이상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선교 사역, 교회학교 교사로 섬기는 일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만 선교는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주님을 알고 경험하는 믿음으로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는 과정임을 꼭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기회가 주어질 때, 주님께서 요청하실 때 기꺼이 저편으로 건너가서 경계를 넘어가서 함께 믿음으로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면서 멋지고 당당하게 선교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선교는 주님을 필요로 하는 영혼들과의 만남입니다. 우리 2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육지에 내리심에 그 도시 사람으로서 귀신 들린 자 하나가 예수를 만나니 그 사람은 오래 옷을 입지 아니하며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무덤 사이에 거하는 자라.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저편으로 건너가신 후에 가장 먼저 귀신 들린 자를 만났습니다. 그는 더러운 귀신에 사로잡혀서 옷도 입지 않고 무덤 사이에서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는 가족들과 이웃들로부터 외면당했습니다. 어쩌면 예수님께서 저편으로 건너가신 가장 첫 번째 이유가 이 귀신 들린 자를 만나시기 위함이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람들로부터 외면당한 흉측한 모습의 그 사람을 피하지 않으시고 찾아가 만나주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사람들이 바라보는 관점으로 그것과는 다르게 그 영혼을 바라보셨습니다. 주님은 그를 바라보실 때 마귀에게 그 인생을 송두리째 빼앗겨버린 불쌍한 영혼, 상처받고 버림받은 영혼, 영적으로 병들고 죽어있던 영혼으로 바라보셨습니다. 귀신이 지독하게 들려서 사람이 통제할 수 없는 이상하고 괴물 같은 인간으로 보신 것이 아니라 주님의 사랑, 주님의 돌봄, 주님의 도우심, 회복의 은혜, 주님의 구원의 은혜가 필요한 한 영혼으로 바라보신 것입니다. 주님을 필요로 하는 영혼과 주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회복과 치유와 구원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선교는 이처럼 주님을 필요로 하는 영혼과 주님과의 만남입니다. 그 만남에 동참하면서 주님의 사랑을 나누고 주님의 은혜를 나누는 것이 선교입니다. 거문교회에 유치부부터 아동부 학생까지 약 25, 6명 학생이 참여했습니다. 유촌교회에서는 초등학교 고학년 일부 학생과 중학생 약 15명, 16명이 참석했습니다. 첫날 참석한 아이들이 다음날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참석했습니다. 거문도에 거문중학교 하나가 있는데요. 전교생이 15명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중에 9명이 성경학교에 참여를 했으니까 약 3분의 2 가까이 되는 학생들이 성경학교에 참석한 셈입니다. 사흘 전에 목요일엔가 유촌교회 교회학교 교사로 섬기시는 집사님 한 분, 저희 점심을 맛있게 그렇게 해서 섬겨주셨던 집사님께서 문자 메시지를 보내오셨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목사님, 너무 귀한 시간들 섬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성경학교를 통해 아이들이 정립되지 못했던 부분들을 명확하게 알게 되었다고 하네요. 친구들이 감사하다고 전해달라고 합니다. 섬겨주신 모든 손길 위에 주님의 은혜만이 가득하길 기도하겠습니다. 내년에도 다시 뵙길 기대하고 <laughs> 있겠습니다. 네. 이번 성경학교를 통해서 거문도 아이들이 믿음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뭔가 좀 확신을 갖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집사님을 통해서 전도사님과 청년 선생님들께 감사의 마음을 표현해 왔습니다. 학생들의 이런 마음을 전달받게 되니까 제 마음이 너무 기뻤습니다. 정말 다녀오길 잘했다. 우리 청년들과 전도사님들이 땀 흘리면서 시간과 재능과 열정을 들여서 거문도 단기 선교 사역을 준비해서 진행한 일이 결코 헛되지 않고 귀한 열매를 맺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내년에 중학교 졸업하고 여수 시내로 고등학교로 진학하는 중3 학생들이 4명인가 이렇게 성경학교에 참석을 했었습니다. 우리 청소년부 찬양팀 지도하는 신예찬 선생님이 그 학생들 연락처를 벌써 다 받아서 단체 카톡방을 만들어서 연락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내년에 고등학교 진학을 하면 우리 교회 청소년부에서 함께 만남을 이어갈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다가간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닌데 우리 선생님들 포기하지 않고 교사의 일을 감당해 나가신다는 것, 우리 아이들, 학생들에 대한 사랑이 있고 또 교사로서의 사명이 있고 책임감이 있으셔서 그러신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선생님들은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의 눈으로 영혼을 바라보시는 분이라 생각합니다.
주님을 필요로 하는 영혼들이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주님의 돌보심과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치유하심과 회복하심의 은혜를 우리 자녀 세대 아이들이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으시니까 힘들어도 버티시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반응 없고 너무나 냉랭한 아이들 때문에 마상을 입고, 마상이 뭔지 아시죠? 마음의 상처입니다. 마음의 상처를 입고 스트레스를 받고 때로는 아이들, 학생들, 우리 학생들 있는데 학생들 대하기가 두렵고 지치고 힘들어도 선생님들 안에 있는 그 주님의 사랑을 어린 영혼들에게 나누어주고 그 사랑으로 품어주고 싶으니까 맡기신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더 다가가주고 손잡아주고 안아주고 품어주는 것 같습니다. 한국교회 각 교회마다 요즘 교회학교 교사 세우기가 쉽지 않다고 합니다. 아이들 대하는 것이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교육관에서 부서실에서 섬기니까 일부러 찾아가서 살펴보지 않으면 눈에 잘 띄지도 않습니다. 누가 잘 알아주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교육부서 섬기는 일을 꺼려하고 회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이전에 섬기던 여러 교회에서 직접 확인했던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 성동교회 교회학교 선생님들 보니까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다른 교회에 비해서 헌신된 선생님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성동교회 처음 와서 6개월, 7개월 정도 청소년부를 담당했었는데 사실 좀 놀랐습니다. 우리 청소년부 선생님들 너무 헌신적이고 사랑 많고 학생들은 너무 잘 섬기시거든요. 네, 청소년부만 봐도 그런데 우리 유아 유치부 아동부는 두말할 것도 없을 것 같습니다. 청소년부 선생님들 못지않게 그 이상 더 헌신되고 더 많은 사랑으로 부서를 섬기고 아이들을 섬기고 계신 것 같습니다. 주님은 오늘도 자기를 찾느니 자기를 필요로 하는 영혼을 찾아가 만나주고 계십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나와 함께 가서 그를 만나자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이 필요한 영혼들, 주님의 위로가 필요하고 주님의 사랑이 필요한 영혼들, 상처를 고치시고 싸매시고 회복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필요한 영혼들, 우리 주님의 돌보심 도우시는 손길이 필요한 영혼들, 온 세상의 유일한 구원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영혼들, 그들이 우리 주변에서 애타게 주님을 찾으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 주님의 사랑으로 다가와 줄 누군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선교는 주님을 필요로 하는 영혼과의 만남입니다. 주님은 이러한 만남 가운데로 우리를 초청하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요청하실 때 기꺼이 믿음으로 반응하고 순종함으로 주님을 필요로 하는 영혼을 찾아가 만나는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학교 선생님들 모두가 훌륭한 선교사들이십니다. 아이들, 학생들과의 세대 차이, 문화 차이, 생각의 차이, 모든 간격, 경계를 뛰어넘어서 주님과 함께 아이들 편으로 건너가는 선교사들입니다. 이번에 거문도 국내 단기 선교에 참여한 청년들 모두 다 훌륭한 선교사입니다. 실제로 주님과 함께 배를 타고 2시간 이상 저편으로 건너가서 주님께서 주도하시고 행하신 선교사역에 동참했습니다. 그곳에서 주님 이끄시는 대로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 주시는 능력으로 선교사역을 너무 잘 감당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저편으로 건너갈 기회를 주실 때, 주님께서 부르실 때 주님과 함께 배에 오르고 주님과 함께 어려움을 이겨내고 주님과 함께 상하고 지친 영혼을 찾아 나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주도하시고 주님께서 행하시는 선교, 주님과 함께 모든 두려움과 어려움을 이겨내는 선교, 주님을 필요로 하는 영혼을 만나는 선교, 이 귀한 선교의 사역에 기꺼이 기쁨으로 함께 동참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